자, 보겠습니다. 58쪽입니다. 계속해서 읽을게요. 자, 거기 4번이요. 자, 우리나라 국민의료비 지출 현황입니다. 자, 1번에 보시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아직 국민의료비 지출 규모는 크지 않다. 그러면서 밑에 OECD 평균에 비해서는 아직까지 낮은 편이다. 그죠? 그러나 동그라미 2번, 의료비 증가율은 단연 최고라는 거죠. 물론 이제 10% 내외로 증가하다가 최근 2, 3년에는 6, 7%로 증가율이 완화되고는 있지만 이거 역시 OECD 최고 수준의 증가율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그죠? 그다음에 또 하나 문제점은 동그라미 3번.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국민의료비 지출에서 공적인 지출은 낮고 사적인 지출이 비중이 높다는 거예요. 결국 개인적으로 돈 지출하는 사람이 엄청 많다는 거야. 국가보다는. 이제 원래 선진국은 공적인 지출이 훨씬 더 많거든요. 그게 좀 문제라는 거죠. 그러면 옆으로 가시면 체크포인트 잠깐 보시면 우리나라 건강보험료 재원을 잠깐만 볼게요. 우리 나중에 건강보험료 할 때 다시 한번 얘기하긴 할 건데 지금 보겠습니다. 자, 건강보험료의 수입은 우리가 내는 보험료가 80%, 그리고 나머지 20%는 정부 지원, 그다음에 국민건강증진기금이라고 해서 담뱃값에서 나오거든요. 여기에서 한 6%. 그래서 보험료 80%에 공적인 정부 지원, 기금이 20%. 근데 나가는 거 보면은 급여로 나가는 게 94%고, 그 다음에 그 공단에 계시는 분들 월급 주는 거예요. 그 월급을 여기서 나가거든요. 관리 운영비 6%가 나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구성이 돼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밑에 가시면 반가로 2번에 국민의료비 증가 요인. 자, 하나가 수요의 증가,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생산비용의 상승, 세 번째가 의학기술 발전. <clears throat> 이 중에서 의료수요의 증가가 좀 중요하다라고 했거든요. 요게 4개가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기억번에 보시면 말 그대로 잘 살아서 그래요. 예전에 못 살을 때는 병원 가는 거 생각도 못 했거든요. 병원비가 비싸니까. 근데 이제는 잘 살다 보면 뭐 아픈 거를 참는 게 바보지. 병원에 가는 게 낫지. 하여튼 잘 살아서 그렇다. 자, 두 번째는 가장 큰 게 이겁니다. 전 국민 건강보험 시대에 문을 열어서 그래. 그러니까 건강보험 때문에 병원의 문턱이 낮아진 거죠. 누구라도 병원에 가게 되는 거지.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인구의 노령화입니다. 자, 나이가 들면 한두 가지 병원 다 갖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다음에 네 번째는 사회간접시설의 확충. 이게 뭐예요? 대표적인 게 교통편이죠. 교통편이 되게 편해진 거야. 그래서 예전에는 병원에 가려면 뭐 10km를 걸어서 배도 타고 그랬는데 이제는 버스 한 번만 타면 돼. 자주 병원에 가게 된다는 거죠. 하여튼 요 네 가지가 수요의 증가. 그러니까 수요가 증가되니까 당연히 의료비가 증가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생산비용의 상승에서 봤더니 기역번에 임금이네. 우리 의료인들, 보건의료인들 임금이 올라가서 그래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재료비 가격의 상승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거 생산비용의 상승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의학기술의 발전이요. 자, 의학기술이 발전되다 보니까 고가 의료장비를 많이 사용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가 증가 요인. 자, 그럼 억제 대책입니다. 자, 억제 대책 역시 세 개로 나눴습니다. 소비자 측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공자 측면. 세 번째는 국가 통제 측면. 크게 세 개로 나눴고요. 자, 소비자 측면에서는 병원에 못 오게끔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예전에 이런 선전이 있었어요. 어린아이가 엄마랑 손을 잡고 의원에 가. 근데 의원 앞에 감기 등의 가벼운 질환은 집에서 치료하세요. 이렇게 관리하세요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애가 엄마 감기는 돌아가래 이러면서 이런 선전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예요. 그러니까 못 오게끔 하는 거야. 병원에 못 오게끔. 그렇다고 해서 병원 앞에 딱 서갖고 왜 오셨어요? 가세요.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못 오게끔 하는 게 본인 일부 부담금이야. 본인이 일부를 부담하게 하는 거야. 그러면 돈 생각나서 병원에 못 안 가게끔 된다는 거죠. 그래서 본인 일부 부담이 나오는데 이 본인 일부 부담도 이제는 시험 문제 좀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 안 나오고 있습니다. 하여튼 요 네 개는 좀 이따 설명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제공자 측면. 자, 제공자 측면도요. 의사들로 하여금 의료행위를 안 하도록 하는 게 제일 좋아. 그러면 여기에서는 미국의 HMO 제도, DRG 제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국가 통제 측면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통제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진료 과정에 대한 통제, 말 그대로 서비스의 양과 수가를 통제해, 또는 질을 관리해. 그 다음에 뭐 입원 치료의 적절성을 검토한다든가 건강보험 청구 심사를 강화하거나, 혹시 건강보험 청구 심사 강화하려고 조직 하나 만들었는데 그게 뭘까요? 그게 심평원이죠. 심평원. 예, 그런 것들이 모두 의료비를 억제시키려고 나온 거구나.